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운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서로 손을 잡자라는 제목으로 좋은샘교회 유경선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후와 여호나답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오른손과 왼손이 되는 내용입니다. 예후는 원래 군대 사령관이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사명은 온 나라를 우상숭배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아합왕과 이세벨에게서 나라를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예후는 군인 출신답게 철저한 종교개혁을 실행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단호하고 무자비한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반면 여호나답은 전혀 다른 모습의 인물입니다. 여호나답이 속한 레갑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매우 철저했습니다. 유목 생활을 하며 포도주를 입에 대지도 않는 절대 순종의 신앙 모습을 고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레갑 사람들을 시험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레미야가 권하는 포도주를 신앙적 이유로 거절합니다. 여호나답은 그렇게 수백 년의 신앙 전통을 지켜온 레갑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예후와 여호나답은 많이 달랐습니다. 예후는 바알의 선지자와 제사장들과 그 일당까지 모두 죽입니다. 바알 목상을 부숴 불태우고 신당들은 헐어서 변소를 만듭니다. 그러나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부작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모든 일을 했다는 자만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후에게 정반대의 성향을 가진 여호나답을 만나게 하십니다. 사실 예후는 은둔 고립형의 여호나답을 답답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반면 여호나답은 정치공학적 선동가인 예후를 위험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대를 진심으로 믿듯이 그대도 그러하오? 여호나답은 그렇다고 답합니다. 나아가 두 사람은 서로 손을 잡습니다.
여기서 손을 잡는다는 것은 동의의 차원을 넘어 강한 동맹의 의미입니다. 불안과 불신과 답답함을 이기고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같은 병거에 오릅니다. 나는 누구의 손을 잡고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손을 잡는 것은 하나님의 왼손과 오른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손을 잡고 하나님의 병거에 오를 때 돕는 손길이신 하나님이 친히 병거를 몰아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누군가를 돕는 손길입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서로 손을 잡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세상살이가 내 마음 같지 않아 힘이 듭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손을 잡을 때 그 위에 하나님의 손을 얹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